북대서양 심해에서 giant grouper를 쫓는 것은 오랫동안 해양 역사상 가장 힘든 도전 중 하나로 여겨져 왔습니다. 끊임없이 거센 파도가 강철어선의 선체에 부딪히는 이 지역에서 숙련된 유럽 어부들은 바다에서 가장 크고 강력한 어류와의 조우를 준비합니다. 무게가 1000kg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진 이 그루퍼들은 심해 어업의 기술, 힘, 그리고 팀워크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갑판 위의 분위기는 언제나 짜릿하다. 방수복은 흩날리는 바닷물 아래 반짝인다. 팽팽하게 감긴 밧줄은 곧 펼칠 준비를 하고 있고 강화된 창들은 난간에 기대어 있다. 공기는 파도의 리드미컬한 충돌, 배의 뼈대가 삐걱거리는 금속성 소리, 그리고 팽팽하게 조여진 밧줄의 날카로운 쉬익 소리로 가득하다. 물고기가 수면 위로 올라오기도 전에 그 장면은 인간의 인내와 심해의 거친 힘 사이에서 벌어지는 격렬한 싸움의 에너지를 담고 있다. 격동하는 수면 아래 거대한 실루엣들이 차가운 푸른 바다를 천천히 헤엄칩니다. 이 거대한 그루퍼들은 수중 절벽, 바위턱, 깊은 동굴 근처에 서식하며 생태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엄청난 크기는 우연이 아닙니다. 수십 년간의 생존, 풍부한 먹이에 대한 접근성, 그리고 다른 산호초 서식종들이 거의 따라올 수 없는 타고난 유전적 성장 능력의 결과입니다. giant grouper가 미끼를 물자마자 배는 즉시 움직인다. 낚싯줄이 순식간에 팽팽해지며 엄청난 힘으로 물을 가르며 나아간다. 선원들은 갑판의 부츠를 단단히 고정한 채 밧줄에 기대어 긴장감을 유지하며 물고기에 피할 수 없는 회전과 파도에 대비한다. 갑판에는 협응을 촉구하는 함성이 울려 퍼진다. 움직임을 유지하세요. 긴장을 유지하세요. 꼬리를 조심하세요. 이 정도 규모의 심해어업은 완벽한 조화를 요구하기 때문에 각각의 움직임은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단 한순간의 불균형만으로도 물고기가 파도 아래로 미끄러져 들어가 장비를 찢어놓거나 갑판 위로 밧줄을 위험하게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giant grouper의 위력은 너무나 강력해서 그 힘겨운 싸움은 마치 수중 줄다리기를 하는 것처럼 느껴지며 배에 있는 모든 강화 매듭, 강철 갈고리, 유압, 윈치를 시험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물고기가 수면으로 더 가까이 올라오자 더 많은 선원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물이 준비되고 난간이 치워집니다. 곧 물에서 나올 거대한 물고기를 위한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상자들이 옆으로 옮겨집니다. 물고기가 가까이 다가올수록 움직임은 더욱 격렬해지지만 모든 동작은 통제되고 신중하게 이루어집니다. giant grouper는 쉽게 항복하지 않습니다. 꼬리를 한번 챈 후 밧줄이 위험할 정도로 조여지고 선원들은 순식간에 밧줄의 장력을 조절해야 합니다. 물이 격렬하게 위로 솟구쳐 올라 갑판을 적십니다. 솟아오르는 그 생물은 희미한 빛을 반사하며 윤이 나는 돌처럼 반짝이는 거대한 비늘을 드러냅니다. 모든 움직임은 순수한 힘과 조화로운 기술의 결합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루퍼가 수면 위로 올라오는 순간 그 도전의 규모가 실감납니다. 머리만 해도 성인 몸통보다 넓습니다.
깊고 예리한 그루퍼의 눈은 수십 년간 깊은 바닷속에서 조용히 지배해온 모습을 보여줍니다. 선원들은 여러 각도에서 그루퍼의 몸을 고정하기 위해 추가 로프를 확보합니다. 창은 무기가 아니라 위험한 채찍질을 막기 위한 안정도구로 사용됩니다. 모든 동작은 정확하고 존중하며 체계적입니다. 마침내 물고기의 상승 모멘텀에 맞춰 마지막으로 힘을 합해 거대한 물고기를 갑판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배는 재분배된 무게에 의해 약간 기울어졌습니다. 잠시 동안 모든 선원들은 파도 소리와 엔진의 윙윙거리는 소리에 둘러싸여 숨을 거칠게 쉬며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수십 년 동안 기억될 포획을 달성했습니다. 그루퍼가 안전하게 고정되면 다음 단계인 가공이 시작됩니다. 1000kg에 달하는 생선을 필레로 다듬는 것은 현대식 해양 장비와 여러 세대에 걸쳐 전수된 전통 기술이 결합된 기념비적인 작업입니다. 길고 날카로운 칼, 스테인리스 스틸 갈고리, 심지어 대형 해양 어종용으로 설계된 기계톱까지 특수 도구들이 사용됩니다. 모든 부위는 고기가 손상되지 않고 신선하며 고품질을 유지하도록 숙련된 손길로 다뤄야 합니다. 그루퍼의 해부학적 구조를 이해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그루퍼의 몸은 매복 사냥에 적합한 두꺼운 근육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비늘은 보호막 역할을 하여 자르려면 힘이 필요합니다. 필레팀은 먼저 바깥층을 제거하고 자연스러운 근육선을 따라 칼날을 움직여 주요 부위를 분리합니다. 어떤 부위는 작은 물고기 전체보다 무게가 더 나가는데 이는 그루퍼의 엄청난 크기를 보여줍니다. 크기가 엄청나게 크고 영양분이 풍부한 간은 조심스럽게 채취하여 검사합니다. 드물지만 매우 오래된 자이언트 그루퍼의 간은 놀라운 크기에 도달하기도 하는데 이는 수십 년 동안 꾸준히 성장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발견은 선원들 사이에서 이 물고기의 나이, 서식지 조건, 그리고 심해에서 오랫동안 살아온 것에 대한 논의를 촉발합니다. 다음 단계는 고기를 사용하기 편한 크기로 나누는 것입니다. 두꺼운 등심은 단단하고 굽거나 찜으로 조리하기에 적합하여 귀하게 여겨집니다. 천연 오일이 풍부한 배 부분은 부드러운 식감과 풍미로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볼살은 다른 생선에 비해 작지만 그 맛은 일품으로 유명합니다. 최고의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 각 부위를 헹구고 식힌 후 단열 용기에 담습니다. 얼음은 고기의 손상 없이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 정밀하게 겹겹이 쌓입니다. 현대식 어선에는 내장형 냉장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가공시설이나 해안시장에 도착하기 전에 바다에서 생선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자이언트 그루퍼는 요리의 가치 외에도 과학적 중요성을 지닙니다. 해양 연구자들은 종종 어선들과 협력하여 이 종의 나이, 이동 패턴, 그리고 환경 조건을 연구합니다. 이 물고기의 척추뼈와 이석에는 나무와 유사한 성장고리가 있어 해수 온도와 서식지, 안정성의 역사를 보여주는 단서를 제공합니다. 몸무게가 1000년에 가까운 그루퍼는 수십 년이나 살았을 수 있어 수중 생태계에 살아있는 기록이 될 수 있습니다. 과학적 관심 외에도 많은 해안 문화권에서는 자이언트 그루퍼를 번영과 바다에 대한 존중의 상징으로 여깁니다.
역사적으로 풍어는 공동체 모임에서 기념되었습니다. 오늘날 지속 가능한 어업 관행은 해양 생물에 해를 끼치지 않고 그러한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린 그루퍼를 보호하기 위한 어획 기간 지정 및 크기 제한 등 관련 규정이 엄격하게 시행되고 있습니다. 갑판으로 돌아와 어획의 마지막 장면들은 이 업적 뒤에 숨겨진 엄청난 팀워크를 보여줍니다. 어부들은 밧줄을 조정하고 장비를 고정하고 귀환을 위해 갑판을 준비합니다. 얼굴에 드리운 피로감은 고요한 성취감과 맞먹습니다. 소나를 사용하여 물고기를 찾는 것부터 힘겹게 마지막 끌어올리는 것까지 이 모든 작업은 지구상에서 가장 혹독한 환경 중 하나에서 일하는데 필요한 헌신을 보여줍니다. 무게가 1000kg에 육박하는 자이언트 그루퍼는 단순한 어획물이 아니라 인간과 바다의 오랜 관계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책임감 있는 심해 어업에 필요한 뛰어난 기술력, 체력, 그리고 생태학적 이해를 보여줍니다. 모든 움직임, 조화로운 물살, 그리고 정교한 커팅 하나하나가 더 큰 이야기의 일부가 됩니다. 이는 해양 생물의 회복력과 광활한 바다로 나아가 그 바다를 마주하는 사람들의 기술을 기리는 이야기입니다. 로프와 그물, 그리고 탁 트인 바다에 리듬감 넘치는 빛에 둘러싸인 거대한 물고기들이 갑판 위에 누워있는 모습은 자연의 위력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심해에 서식하는 생물들의 엄청난 규모와 이들을 정성과 존중을 담아 어획하는 놀라운 장인 정신을 강조합니다. 배가 저 멀리 해안선을 향해 돌아오면서 그 업적이 더욱 분명해집니다. 인간의 노력, 첨단 장비, 해양 전통, 그리고 바다에 대한 깊은 존경심이 어우러져 상상할 수 있는 가장 인상적인 포획 중 하나를 이루어낸 것입니다. 1000kg에 달하는 자이언트 그루퍼의 이야기는 승리의 순간일 뿐만 아니라 파도 아래 광활하고 신비로운 세계에 대한 찬사이기도 합니다. 그곳에는 아직 발견되지 않은 수많은 경이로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루이지애나를 뒤덮은 붉은 진흙탕 속에서 수백만 마리의 생물들이 생겨나고 있는데 이들은 이곳에 있을 자격이 없습니다. 이들은 강을 건너고 들판으로 기어 올라가고 이동 중에 토종 동물을 잡아먹었습니다. 암컷 한 마리가 수백 개의 알을 낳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밭은 생물학적 전쟁터로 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인 점은 침략자가 매년 5억 달러를 벌어들인다는 사실입니다. 어부들은 이들을 사냥하여 생계를 유지하는 반면 과학자들은 그들의 활동을 막을 방법을 찾기 위해 노력합니다. 아니면 미국이 침략자들을 돕고 있는 것일까요? 이것은 미국의 찬지대를 지배하는 외계 생명체 몬스터 크로피쉬의 이야기입니다.
몬스터 crawfish의 침략, 미국의 어부들, 그리고 대발견, 5억 달러 상당의 외계인 침략을 물리치세요. 짧은 시간 안에 몬스터 crawfish는 경제적 희망에서 생태적 악몽으로 변했습니다. Red Flood가 미국 남부를 휩쓸던 당시 monster crawfish는 은밀하지만 무시무시한 침입자였습니다. 20세기 중반 그들은 미국에 들어왔습니다. 남미 습지가 원산지인 거대한 붉은 가재인 monster crawfish는 가재의 한 종입니다. 미국 남부에 처음 소개되었을 당시 이 작은 생물이 폭풍을 불러올 것이라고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처음에는 저렴한 단백질 공급원에 불과했고 논과 농업용 수로에서 이들을 번식시키는 실험을 한 것은 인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해하다고 여겨졌던 이 종은 불과 몇 년 만에 상상도 할 수 없는 속도로 땅을 파고 퍼져나가며 번식하기 시작했습니다. 루이지애나와 텍사스를 강타한 폭풍으로 인해 수천 마리의 가재가 양식장을 떠나 강, 호수, 관개수로로 흘러들어갔습니다. 이 가재들은 탁한 물을 헤치고 다녔습니다. 이 침입종은 의도치 않게 북미 최대 수로인 미시시피 강 유역을 이동수단으로 바꿔놓았습니다. 진흙 속을 헤엄치고 기어다니고 땅을 파는 동안 마치 거대한 군대의 잔해처럼 보이는 움푹 패인 굴을 남깁니다. 붉은색 줄무늬가 텍사스에서 시작하여 앨라배마까지 그리고 캐롤라이나까지 강둑을 따라 퍼져나갑니다. 몬스터 crawfish는 40년도 채 되지 않는 기간에 미국 영토의 절반 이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남부 습지에서 시작하여 북부의 얼어붙은 호수에 이르기까지 다양합니다. 생물학자들은 monster crawfish를 수생 고릴라라고 부르는데 그 이유는 monster crawfish가 작고 끈기 있으며 사실상 무적이기 때문입니다. 암컷 한 마리가 한 계절 동안 600개가 넘는 알을 낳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비록 극소수의 개체만이 살아남는다 하더라도 단 몇 달 만에 수백 배로 번식합니다. 루이지애나의 새벽을 알리는 것은 새들의 노랫소리가 아니라 진흙탕 위를 달리는 모터 소리입니다. 붉은 운하에서 짙은 안개와 김이 피어오르고 작은 알루미늄 배들이 진흙탕을 천천히 헤치고 나아갔다. 찌찌대 어부들의 거친 손길이 육중한 철제 케이지를 하나하나 갑판 위로 끌어올렸고 그 안에서는 수백 마리의 새빨간 가재들이 마치 물이 끓는 듯 몸부림치고 있었다. 케이지는 가재로 가득 차 있었다. 이제 그들에게는 단순한 일이 아니었다. 미국 남부 지역을 장악한 외래종과의 싸움의 최전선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배턴루지에서 라파예트까지 수많은 개체들이 이전에는 생소하게 여겼던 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가재가 석호를 장악하기 시작하자 그들은 더 이상 낚시를 하거나 새우를 사냥할 수 없게 되었고 결국 이전의 활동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그들은 구축함을 식량으로 바꾸는 혁신을 감행해야 했습니다. 매일 아침 루이지애나의 안개가 아직 짙고 개구리들이 여전히 울부짖는 동안 작은 알루미늄 보트들이 물속으로 쏘아진 화살처럼 호수에서 쏜살같이 튀어나오는 모습이 보입니다.
엔진은 굉음을 내며 파도는 측면을 강타하고 흙과 물이 핏빛 붉은 줄무늬를 이루며 솟아오릅니다. 어부들은 새벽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습지가 잠든 후에야 덫을 놓습니다. 시간의 흐름은 그들의 적대자이고 물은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굳은 살이 박힌 손들이 갑판 위에 육중한 철제 철장을 들어 올렸습니다. 수백 마리의 선명한 붉은색 가재들이 몸을 뒤척이며 들어올릴 때마다 금속성 쨍그랑거리는 소리를 냈습니다. 진흙은 기름처럼 걸쭉하고 미끄러워 걷기가 힘들었습니다. 얼음 바닷속으로 사라지려면 한 번 미끄러지기만 하면 될 것이다. 악어, 뱀, 거머리가 모두 그 예다. 그들이 배 근처에 몇 번이나 나타났는지 추적하는 것은 불가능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부는 계속해서 몸을 숙이고 더 많은 덫을 끌어당기며 멈추지 않고 빠르고 강하게 움직였다. 여기서는 느린 사람이 지는 것이다. 파도 속에서 그들은 떨어뜨리고 끌어당기고 던지고 다시 떨어뜨리는 방식으로 작업한다. 수천 마리의 가재와 그들을 잡기 위한 수백 개의 덫, 이 생존의 고리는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발밑에 있는 진흙처럼 얇지만 이 진홍빛 바닷물에서 삶과 죽음을 가르는 선은 극히 얇습니다. 괴물 가재들은 온갖 혼란 속에서도 여전히 살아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가재를 잡아 목숨을 구하기 위해 매일같이 위험을 무릅쓰고 있습니다. 증기 소리, 절단기 소리, 향신료 향 등 온갖 소리가 뒤섞인 소리가 공기를 가득 채웠습니다. 수백 명의 사람들이 루이지애나 공장 안에서 힘겹게 일하고 있었습니다. 공장 주변은 증기 구름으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컨베이어 벨트 위에서는 꼬리가 말려 있고 껍데기는 녹은 금속처럼 반짝이며 진홍색으로 구르는 가재들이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환경에 위협이 되는 존재로 여겨졌지만 이제는 가공, 포장, 유통 과정을 거쳐 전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뉴올리언스에서 도쿄, 휴스턴에서 베이징까지, 그리고 공장 주방에서는 물이 끓고 있었습니다. 고추, 마늘, 레몬, 소금 등 여러 재료가 가재와 함께 냄비에 넣어졌습니다. 사람들이 대화하고 농담하는 소리와 금속 조각들이 부딪히는 소리가 어우러져 노동의 혼란스러운 사운드 트랙이 만들어졌습니다. 가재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하나의 경험입니다. 남부 사람들은 가재 삶기 축제, Crawfish Boil Festival을 기념하며 춤을 추고 매콤한 가재를 푸짐하게 즐깁니다. 이 축제는 남부 문화의 상징입니다. 침략자를 자랑스럽게 만든 것은 바로 요리였습니다. 뉴올리언스에서 댈러스에 이르는 레스토랑과 뉴욕의 고급 레스토랑들은 비린내, 달콤함, 매콤함으로 묘사되는 그들의 독특한 향에 푹 빠져 있었습니다. 플로리다와 조지아 항구에 도착하는 화물선과 컨테이너는 열대 아시아에서 유래되었으며 마주치는 모든 것에 집착합니다. 해수관, 어선, 그리고 부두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우연히 생겨난 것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짧은 시간 동안 이 빽빽한 녹색 덩어리는 방파제를 덮치고 파이프라인의 기능을 마비시켰으며 해안 양식 시스템 전체를 위협했습니다. 모든 암컷은 수백만 마리의 유생을 낳을 수 있으며 유생은 해류를 타고 수백 마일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향신료 냄새와 끓는 냄비 소리 뒤에서 과학자들은 조용히 다른 싸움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루이지애나와 미시시피 전역의 실험실에서 생물학자들은 빛나는 현미경으로 가재의 해부학적 구조를 분석했습니다. 그들은 가재의 회복력이 크기가 아니라 생물학적 특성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중 호흡 체계를 통해 수중과 육지 모두에서 생존할 수 있었고 굴을 파는 본능을 통해 마치 동면하는 침입자처럼 가뭄을 견뎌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조합 때문에 전통적인 격리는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연구팀은 토착 포식자를 도입하고 살균제를 시험하고 온도 기반 격리구역을 실험하는 등 생물학적 방제 방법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시도는 의도치 않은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토착 어류는 외래 갑각류를 먹지 않았고 살균제는 다른 수생생물을 위협했으며 예측 불가능한 남부 기후에서는 온도 조절이 무용지물이 되었습니다. 침입자는 이미 인간이 혁신할 수 있는 속도보다 빠르게 적응력을 습득한 상태였습니다. 한편 경제학자들은 이상한 역설을 알아차리기 시작했습니다. 가재가 더 파괴적일수록 지역 경제는 더욱 강해졌습니다. 한때 파멸을 두려워했던 마을들은 이제 자신들이 박멸하려 했던 가재에 전적으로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가공 공장은 확장되었고 포장 라인은 늘어났으며 국제 수요는 급증했습니다. 동아시아 수출 시장은 루이지애나 가재를 톤 단위로 수입할 만한 별미로 여겼습니다. 외래종과 국내 수출 성공 사이의 경계가 모호해졌고 어쩌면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불분명해졌습니다. 하지만 자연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괴물가재의 공격적인 굴파기 행동은 제방과 관개 시스템을 불안정하게 만들었고 저지대 농경지에 경미한 홍수를 일으켰습니다. 한때 완벽한 번식지였던 논은 땅속으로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가재가 북쪽으로 퍼져나가면서 개구리 개체수를 감소시키고 토종가재를 몰아냈으며 심지어 퇴적물을 증가시켜 수질을 변화시키기까지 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가재가 심하게 번식하면서 물이 희미한 붉은빛을 띠기도 했는데 지역 주민들은 이를 채새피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파괴 속에서도 인간의 독창성은 여전히 건재했습니다. 기업가들은 강화된 방벽과 물 재활용 시스템을 갖춘 지속 가능한 가재 양식장을 도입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운영 방식은 혼돈을 통제로 전환하고 환경 재앙을 재생 가능한 자원으로 전환하고자 했습니다. 불과 몇 년 만에 루이지애나는 생태적 절망에서 벗어나 세계 최대 양식 가재 공급지로 거듭났습니다. 이는 위기 속에서 탄생한 적응의 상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덕적 의문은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환경론자들은 이윤 추구 산업이 외래종의 확산을 부추겨 사실상 완전히 박멸되지 못하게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해외로 수출되는 트럭 한 대 한 대는 생태적 불균형으로 시작된 이야기의 또 다른 장이었습니다. 한 해양 생태학자는 우리는 우리의 문제를 세상에 팔아넘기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번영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가공 공장과 도시 시장에서 멀리 떨어진 무엇은 변함없이 습하고 붉고 쉴 새 없이 움직였다. 고요한 수면 아래에서 가재들은 굴을 파고 번식하며 끊임없이 이동했다. 그들의 여정은 지리적 조건이나 경제적인 제약이 아니라 본능, 즉 고대의 생존 리듬에 따라 이루어졌다. 인간의 것인지 괴물의 것인지는 더 이상 영토의 문제가 아니라 인내의 문제였다. 밤이 되자 작은 불빛들이 탐지대를 따라 깜빡인다. 어부들이 다시 덫을 놓는 등불. 엔진 소리가 붉은 물 위로 울려 퍼지며 개구리 울음소리와 멀리서 공장에서 나오는 증기 소리와 어우러진다. 그 위로 달빛이 마치 녹은 구리처럼 진흙에 반사된다. 한때 남미 습지를 비추던 그 빛이 이제는 지구 침략자의 갑옷에 반사되어 반짝인다.